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빵입니다. 오늘은 어라스님하고 <laughs> 같이 동두천에 왔습니다. 동두천 온 이유는 코리아 오십 케이 답사를 좀 하려고 왔고, 이제 사월 이십칠일 날 이제 코리아 오십 케이를 가야 되는데 벌써 막 길을 건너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미리 한번 살포시 한번 뛰어보러 왔습니다.
네.
오늘 저는 길을 몰라서 어라스님을 조조조 쫓아가겠습니다. 안녕, 화이팅!
안녕하세요.
봄, 봄 소풍 나왔어요.
화이팅! 네, 몸소풍.
오늘 천천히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갈림길이 나왔는데 그래도 이렇게 편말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코스가 바뀌었습니다. <laughs> 여기가 아니라 출발 스타트가 여기가 아니라 좀 바뀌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코스 찾아서 올라갈 거고, 계속 uphill로 지금 있어서 오늘은 뭐 죽어라 뛰는 날은 아니니까 산 숲의 향기를 맡으러 왔으니까 이제 천천히 걸으면서 되면 살짝 또 뛰어보고 천천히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와, 길은 좋다.
길 좋아요. 내리막길에.
계속 이런 길만 나오면 너무 좋은데.
아, 깔딱고개에서는 안 그래요. 이렇게 기어가야 돼요.
아, 가다 보면 <laughs> 숲의 냄새가 너무 좋아.
<laughs> 짱, 짱.
<laughs> 짱입니다. 로드만 뛰다가 이런 데 뛰니까 예, 푹신푹신하고 호흡은 좀 거칠어지지만 <laughs> 아, 너무 괜찮아요.
폭신폭신하죠? <laughs> 너무 무겁잖아요. 장장. 괜찮아요?
그러면 서울 마라톤 이후에 처음 달립니다. 일주일 동안 아예 뛸 시간이 없어서 못 뛰었는데 너무 좋아요.
네, 천천히 뛰자고요.
좋아요. 천천히 뛰어야 돼.
왼쪽으로.
<laughs> 왼쪽. 야, 이게 표지판 없으면 절로만 올라가려고 했네, 나는 또.
예, 예. 그럴 수 있죠.
예, 길이 중요하다.
지도가, 그래서 지도가 있어야 돼요.
아, 와.
그리고 이제 천보산 해암사 위에 올라가면 진짜 좋아요.
예.
풍광이.
아, 오늘 거기도 갑니까?
갑니다.
어, 좋아, 좋아. <laughs> 아, 이거 코스가 좋다.
네, 좋아요.
너무 좋네요. 이제 사 킬로미터 왔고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산길을 계속 가고 있고요. 오르막을 뛰었다 걸었다, 내리막도 뛰었다 걸었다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이게 대회면 죽기 직전까지 한번 뛰어볼 텐데 <laughs> 그럼 또 안 되지. 퍼져서 uphill 다 올라왔고 평지가 나왔는데 이 잣나무죠? 네. 와, 대박. 잣나무. 언덕을 올라왔더니 멋있는 풍경이. <laughs> 자, 오 킬로미터에서 물 한 잔 먹었고 간식 살짝 먹고 다시 갑니다. <laughs> 어미새를 아기새가 쫓아가는 것 같아요. 스님만, 스님 뒷, 뒷무님만 계속 쫓아 쫓아가고 있어.
제가 지도가 있다 보니까
<laughs> 이게 트레일러닝은 여러분 지도가 있네. 지도가. 나는 가민의 지도도 다운 안 받고 <laughs> 큰일 날 뻔했어. 혼자 온다고 했다가 깜짝됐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잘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자전거 이제 이쪽으로 대회하는, 예, 예.
응. 아, 자전거도 여기로?
여기에서 다 탄다고요.
이야, 씨.
자전거를 또 일로도 탄다고.
엠티비 코스랍니다. 트레일러닝 대회 이쪽으로 가라고.
길 보세요, 길. 이걸 자전거 타고 간다니까.
이거 자전거 타고 어떻게 가지?
대단하죠?
여러분, 세상에는 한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기인이 많아.
내가 제일 잘난 것 같지만 가다 보면 잘난 게 아니라 나는 사람들이 있고, 나는 사람들이 괜찮은 것 같아서 보다 보면 저 천상계에 있는 분들이 또 있고, 그러니까 이게 한계는 자기와의 싸움이지 뭐 남과의 비교 대상은 아닌 것 같아.
아니라는 거. 맞아요. 맞아요.
여기를 자전거를 어떻게 올라가지? 뛰기도 힘든데?
그러니까 내리면 지는 거니까.
아씨, 장난 아니다. 이게 뭐예요?
네, 가다 깃대봉이라고 돼 있죠?
깃대봉이요?
네, 봉우리 이름인데
우와. 여러분, 저는 이순신 장군 그 동상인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이제 칠 킬로미터 넘었고 여기서 조금 더 스님하고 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물 한 잔 먹고
<laughs> 지금 산이 저도 몰랐는데 칠봉산이랍니다. 조금만 가면 정상이고, 칠봉산 정상을 갔다가 그 다음은 어디 가요?
회암사로 갑니다.
아, 회암사 쪽인 거예요?
네, 천보산.
천보산, 천보산 쪽으로 간다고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근데 바람이 좀 불기 때문에 바람막이 벗기는 조금 쌀랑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예. 지금 이제 바로 한 잔 물 한 잔 먹었고 바로 갑니다.
자, 여기.
자, 오케이. 또 가자. <laughs>
아, 또 등산하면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하니까.
재밌네. 너무 재밌어요.
네, 그렇죠. 로드에서는 못 하잖아.
로드에서는 물 먹기도 힘들어 죽겠어요.
에, 힘들어 죽겠.
<laughs> 죽어라 달려야 되니까.
대회 때는 대화를, 대화를 못해.
맞아요.
어.
이거는 뭐 실제 코리아 오십 케이 저도 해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스님처럼 이야기하고 달릴지 죽어라 달릴지.
네. 못 달려요. 아, 누가 말 시키면 싫어.
<laughs>
그냥 말 싫어져.
아.
미워하면서 <laughs> 터지니까.
<laughs> 힘드니까. 여러분, 그 코리아 오십 케이 실버벨이라고 예쁜 벨 하나 주는데 아홉 시간 안에 오십 킬로미터를 해야 된다는데,
아, 해봅시다.
그거는 몇 년 후에 한번 실버벨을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요번에는 완주 목적으로, 완주시 중간에 탈락만 안 해도 다행이다. 어, 빡세네요. 빡셉니다.
여기 저번에 친구랑 왔던 그런 산처럼 비슷한데? <laughs> 오, 와, 정상 엄청 멋있다. 자, 우리 사진 찍으러 정상이 코스가 아닌데 이제 갑니다.
칠봉산. 네.
<laughs> 어, 여러분 칠봉산이라는 게 이제 선생님께 설명 들었는데 봉이 일곱 개입니다.
바로 앞이니까. 봉우리가 일곱 개.
석봉, 깁, 아까 이순신 장군 같은 분들이 임금님이라는데 아무튼 깃대봉, 아까 뭐 봉 하나 있어.
깃대봉, 석봉, 석봉, 깃대봉.
뭐 있어? 투구봉, 칠봉산 정상, 돌봉, 돌이만, 와.
여기 정상입니다. 돌봉입니다. 돌봉. 이야, 멋있죠?
오, 여기 낭떠러지다.
이야, 멋있다.
여기 낭떠러지입니다.
오.
어! 약간 미세먼지가 많은가 본데? <laughs> 뭔가 되지도 않는 정복을 한 것 같은. 야호!
우!
<laughs> 예.
너무 좋죠?
자, 이렇게 캡처 뜨면 되니까 또 가보시죠.
가보시죠.
자, 내리막을 뛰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리막 뛰어 내려왔어요, 여러분. 자, 이제 구 킬로미터 거의 다 됐고, 오늘은 뭐 훈련이라서 천천히 뛰니까 세상에 시간이 너무 빨리 갑니다. 수다트런 하고 있습니다. 수다트런. 그래서 영상 찍는 것보다는 오늘 답사하면서 수다하고 힐링하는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길이 요래가지고 내리막과 평지는 뛰고 있습니다. 오르막은 천천히 걷고요. 아, 길이 너무 좋아. 여기가 또 자전거 길이네. 아, 빡세다. 빡세. 일주일 전에 동마 뛰었는데 이게 무슨 짓이야? <laughs> 그러니까요.
천천히 가야죠, 그러니까.
다리 천천히 가서 괜찮게. 예. 야, 여러분, 저 구름다리 유명한 데 왔습니다. 제가 코리아 오십 케이를 찾으면서 봤더니 드론으로 이거를 여기서 찍어주더라고. 나도 찍어줄라나? 야, 이거 진짜 유명한 다리인데? 여러분, 여기, 여기 왔어요, 여기. <laughs> 지금 이제 십 킬로미터 가까이 이제 다 됐고, 잠시 후면 십 킬로미터 경과를 합니다. 멋있다. 사진 한번 찍고 갈까요? 자, 이제 또 출발합니다. 지금 산은 이제 천보산, 천보산 진입했고, 자, 뛰어내려가서 저 정상 쪽으로 가겠습니다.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회암사가 아니라 날씨가 너무 좋고 상쾌해서 더 왕방산까지는 가보려고 하는데 <laughs> 괜찮겠죠?
왕방산 가보려고.
스님?
가봐야죠.
<laughs> 화이팅! 재밌다, 재밌다.
파이팅.
야, 여기 이게 진짜 짱인데? 너무 좋다.
뛰기가 너무
여러분, 여기 이런 길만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야, 이런 길은 너무 좋다. 지금 해가 따뜻하게 딱 좋습니다. 달리기가 너무 좋고 시원하고 솔바람 불고 옆에는 진달래 이 나무들이 엄청 많은데, 야, 이게 봄 되면 진달래 엄청날 것 같은데 여기 한번 또 와야겠는데? 진달래가 언제 펴요? 다음 주는 피지 않나요?
네, 그 정도 필걸요.
좀 필 것 같은데 사월 초면?
네. 어, 보면
사월 초에 그냥 한번 더 올까? <laughs>
제가 회암사 와서 꽃이 피면 알려줄게요.
예. 예. 그럼 또 오겠습니다.
네. 철인 삼 종 도전해야죠.
예. 어떤가요?
철인 삼 종.
철인 삼, 삼종이요?
네. 도전해야죠.
여러분, 일단 울트라부터 해보겠습니다. 트런하고 철인 삼종을 수영을 못해서 꼬르로 자전거도 사야 되고 돈이 없어요. <laughs> 나중에 언젠가 체력이 좋아지고 욕심이 늘어나면 도전하는 거죠 뭐.
해야죠. 맞아요. 한 번만 하면 어때?
작년에 제가 그랬잖아요. 내년에는 스님 얘기하실 때 올해는 이제 울트라랑 트런 해보고 싶다.
네. 그렇죠. 네.
바로 질렀지요.
그렇죠.
그냥 가능한 범위면 그냥 해보는 거죠 뭐.
맞아요.
하다가 실패하고 한들 뭐 포기한 건 아니니까. 아직 내가 거기까지 역량이 안 된 거지.
기록보다 다른 영역에 대한 도전.
예, 맞아요. 맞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이 트런과 울트라를 하면서 후반에 퍼지는 것 좀, 좀 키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름 시, 여름까지 상반기에는 이런 것 좀 훈련을 자주 하고 여름 훈련을 좀 열심히 해서 가을에는 성과를 배추밭을, 춘천 배추밭을 과감하게 질러 나갈 수 있게 <laughs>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좋다. 계속 뛰고 있습니다. 좋아!
춘천에, 조심, 조심.
예. 옆에는 낭떠러지.
춘천에서 삼삼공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여기 삼삼공? 일단 올해 여러분들 트런하고 울트라를 좀 해보고 깝죽대면 안 되니까 <laughs> 일단은 목표는 달성했으니 춘천은 어떻게 리벤지하러 갈지. 제일 중요한 게 있잖아요.
뭐요?
접수가 안 돼요.
맞아.
이번 제마도 접수가 안 돼가지고 떨어졌어요. 된 분들이 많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접수가 다 추첨은 다 떨어지고 있으니까 제발 춘만은 나갈 수 있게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가자. 두 번째 산.
우리가 천보산도 안 찍고 내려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여기 제일 유명한 산인데 여기로 내려가야 되는데 표지판 회암사 아, 일로 지나가버렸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약간씩 여러분 알바를 하고 있지만 알바 또한 훈련입니다. 또 회암사 이제 일 씨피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산을 두 개 넘었습니다. 칠봉산 하고 천보산 두 개 넘었고, 회암사 절로 내려가서 거기가 씨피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 갔다가 이제 다시 왕방산 쪽으로 갔다가 오늘 거기까지만 가서 회항하고, 회항이라는 배 돌리는 것 같네. <laughs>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회암사에서 종료하겠습니다. 어, 멋있습니다.
후. 그러니까 사람들이 산을 뛰면 내리막에서 무릎 안 아프냐, 안 다치냐, 막 이런 얘기 더 걱정하더라고요.
예. 예.
난 로드 내리막보다 훨씬 안전해.
로드 빨리 뛰니까요.
네, 로드는 탕탕탕 충격이 더 강하고, 이건 뭐 흙, 흙이고, 예, 천천히 가고
확실히. 예, 예. 여기는 충격 흡수가 되니까 낙엽이고. 맞아요. 로드보다는 여기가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안전하죠.
예. 아, 좋다.
아, 좋다.
좋습니다. 진달래 필 때 오면 진짜 장관이겠어요.
네, 산지, 이 산, 나무 이쁘죠?
하나씩 뜯어먹으면서 가야지.
이거, 이런 거, 이런 나무 얼마나 비싼데, 이거, 이거.
그러니까요.
자연에서.
이런 걸 꽂아놓은 집에서 살고 싶어요. <laughs> 내 정원에 이런 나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야, 멋있다. 야, 이런 데 봐요, 이런 데.
저쪽부터 이제 넘어온 거네요?
그렇죠. 넘어왔죠.
산이 저기는 아까 오백 고지였으니까 낮진 않네요.
네.
여기는 사백 넘죠.
네, 네. 아, 사백이십삼이었죠, 아까?
이야.
아, 좋다. 아까보다 좀 거쳐가지고 좀 보인다.
예, 예, 미세먼지도 좀 거쳐서.
예.
아, 여러분 이제 선글라스도 껴보고, 시간이 또 흘렀으니까 해가 떠가지고 선글라스도 껴보고 윗옷도 벗었습니다. 서울 동아마라톤 티셔츠를 한 번도 안 입다가 오늘 입었어요. 색깔이 잘 어울리는데 어떠세요? 괜찮죠, 여러분? <laughs> 자, 이제 내리막이 상당히 문제인데 이거 좀 가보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이야, 이거를 잡고 조심하십시오.
네, 조심하시죠.
예, 가슴 마운트를 했습니다. 오, 어차. 야, 산이 험하긴 험하네. 여기였나? 그때 트런 그 코리아 찾아봤더니 어디를 막 사람들이 그 뭐야 절벽 같은 일이 있다고 쪼르르 하나씩 하나씩 내려가시던데.
어, 몰라요. 이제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
<laughs> 요런 느낌이었어요. 야, 이거는 뭐 뒤에서 밀었던 큰일 나니까 나무 잡고 가야지.
그렇죠.
쫙, 와, 우차.
어허허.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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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laughs>
야, 멋있다.
오.
후.
야, 절 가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찍으세요. 여기서 내려가는 거.
예, 찍고 있습니다.
아, 그래?
예,
멋있어. 그러니까 마운트가 있어야 이럴 때 양손을 쓰면서 찍잖아요.
예, 맞아요. 이래야지 마, 양손을 쓰니까.
예, 근데 옛날에는 이것도 손으로 들고 찍으면서 갔다니까.
대부분 다 들고 찍겠죠.
예.
와, 만만치 않구나. 이러니 뭐 페이스를 생각할 수가 있나? 완주 시간만 보고 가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씨피마다.
그렇죠.
일 씨피 몇 분 도착, 이 씨피 몇 분 도착 이렇게.
그렇죠. 씨피, 씨피별로 이제 지도마다 커트라인, 커트라인 있잖아요.
와, 와, <laughs> 예.
그거만 보고 가면 돼요.
야, 여러분 놀랍게도 이 코스가 지금 코리아 오십 케이 코스인데 이게 되겠습니까? 아이고, 무릎이 다 털려서, 아이고, 되겠나 이거? 야, 이거 근데 안 부러지는 게 신기하다 이거. 그 많은 사람들이 이걸 밟았을 텐데. 야, 이거 어떻게 안 부러질까? 조심하십시오. 오, 후. <laughs> 야, 야, 비가 오면 얼마나 질퍽할까. 휴, 오, 이 잡아야 돼. 속도가 너무 빨라져. <laughs> 종종종.
어, 어, 멋있다.
<laughs> 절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절을 가는 길이 만만치 않네요. <laughs> 이 씨피 내려가다가 다리가 다 씹히겠네.
예.
<laughs> 아재 개그 라임 붙였습니다.
어, 아직 그,
<laughs>
여기가 이 사리탑들이 다 문화재예요.
아, 사리탑.
진짜 역사책에 나오는 큰 스님들이에요.
어,
여기 세 개 다. 이 엄청난 탑이에요. 그리고 저쪽에 무학대사.
시공선사부도 석등.
예. 저 위에도 있어요. 저 위에도 있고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아, 자, 이제 회암사 절 지나서 다시 또 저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일주문 쪽으로 갑니다.
일주문 쪽으로 간다고 합니다. 저는 따라서 가니까. 자, 여러분 여기가 일주문 있는 씨피 원 지점 씨피 원입니다. 여기까지만 오면 한 십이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네. 십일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이 정도까지 천천히 뛰면 괜찮은데 대회들은 뭐 이렇게 천천히 가겠어요? <laughs> 좀 빨리 가겠지만, 아, 어쨌든 하나 왔습니다. 실제 대회는 씨피 네 개 정도로 지나야 된다고 하는데 열심히 해봐야지 뭐. 재밌게. <laughs> 아, 만만치 않네요.
여기서 물 한잔 합시다.
네, 여기서 물 먹고 가겠습니다. 일 코스 끝, 이 코스 갑니다. 그럼 왕방산까지는 거리가 너무 멀 것 같아서 시간이 되면 가볼 텐데 중간에 유턴할 수도 있습니다. 왕방산까지 갔다 오면 삼십 킬로미터가 넘는 것 같은데 이게 <laughs> 삼십 될 것 같은데? 그럼 오십 케이지? 오십, 코리아 삼십 케이 아니야? <laughs> 그래서 일단 가는 데까지 갔다가 유턴을 좀 해보겠습니다. 컨디션 보고. 자, 이제 두 번째 코스를 일단 갑니다. 계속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리가 점점 털리고 있고 마탱이가 가고 있습니다. 아까 정상에서 계속 있었어야 되는데 씨피로 내려와야 되니까 내려와서 또 올라가니까 이게 만만치 않구나. 야, 여러분 여기 길을 잃은 데를 갑니다. 우와 우와 우와, 조심하십시오. 우와 우와 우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네, 전 천천히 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표식이 여러분들이 있는 줄 알았더니 대회 끝나면서 바로 표식을 제거하나 봐요. 그래서 표식이 없어서 약간 지도 보면서 가고 있긴 한데 알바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길이 맞겠죠? <laughs> 맞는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맞는데
예, 안전하게 천천히 가시죠.
낙엽 때문에 미끄러워.
예, 낙엽 때문에 미끄러. 아, 빡세다 빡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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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오. 이 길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아니 가던 길로 그냥 가보는 거지 뭐. 이 길이 아니면 다시 올라갈 때는 빡세겠는데요? <laughs> 기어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비탈길이라? <laughs> 어? 밧줄! 후! 후후! 후후! 후! 아따! 아직, 아직, 아직이구나. 계속 내려가면. 아, 이래서 신발 속에 이 이물질들이 들어가는군요. 후. 야. 후. 후.
우후!
이야.
<laughs> 여러분, 지금 저희는 알바 천국을 찍고 있습니다. 산에서 지금 길을 잃어서 지도 피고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 원래 경로를 이탈해가지고 지금 알바 천국. <laughs> 이거 뭐 돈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어, 이제, 이제 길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래?
네.
아.
여기 어디가 이제, 이제 로드인데? 원래, 아니, 뭐 로드란다. 원래 하던 그 길?
근데 이, 이, 이런, 이런 데를 헤매지 않았던 것 같은데.
네.
아.
산은 헤매라고 있는 거니까요. <laughs> 아, 이제 길을 찾았습니다.
이거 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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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이 길 찾아서 가면 됩니다. 자, 길을 찾았고, 저희는 이제 길이 져서 어플의 도움으로 다른 분 갔었던 경로를 추적해서, 야, 경로를 진입했습니다. 가자, 가자, 이제. <laughs> 아까 그 비탈길 내려와서 약간 경로 이탈해서 풀숲에 막 들어갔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다시 로드를 만나서, 로드가 아닌데, 주로, 주로도 아니잖아. 인도 아닌데, 무슨 길이야? 산길 가고 있습니다. 어? 아니, 동두천시에서 저런 표식을 많이 해내겠네. 이게 지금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 이런 길에 저, 저거 하나 딸랑 저렇게 있는데 세상에 저게 보이냐고. 표식도 하나도 없고, 이게 알바 엄청나게 생겼지. 이거 다음 달에 대회 되는 표식이 많다니까 뭐 혼선은 없겠지만, 그냥 가는 길에 오십 케이를 등산하거나 트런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굳이 뭐 그 길을 뺄 필요 없이 안내 표지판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철수할까? 저 보이지도 않게 저렇게 처박아 놓고. <laughs> 자, 이제 산에서 내려와서 이런 길을 또 만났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네. 지금 회암사에 차를 대놨는데 회암사까지 또 어떻게 갈지 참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제 십오 킬로미터 경과. 아직까지는 다리는 괜찮습니다. 천천히 가서. <laughs> 천보산 휴양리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laughs> 십오 킬로미터 넘고 있고 이제 슬슬 정리하고 열두 시 가까이 된 것 같아서 돌아가는 길을 연구하도록 그렇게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야,
너무, 너무 짧게 뛰어서 어떻게 해요?
너무 짧게 뛰어서 더 뛸까요?
예. <laughs>
<laughs> 더 왕방사? 왕방사는 저거 같은데요, 진짜로?
그래요? 거기 갔다가 집에 가려면,
저녁에 들어가겠는데요? <laughs> 집에 쫓겨나겠죠?
그러겠죠?
예. 자, 여러분, 이제 산 trail running은 거의 끝났고 로드로 해서 회암사까지 칠 점 팔, 한 팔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 달려가겠습니다. 달려가서 거기 이제 옥정 쪽에 맛있는 짜장면집이 있다고 해서 불이 나게 뛰어가고 싶은데 다리는 털려서, 예, 갈 수가 없으니까 여기도 로, 로드라고 하지만 내리막과 uphill과 막 이렇게 있으니까 반 trail running인데 뭐 열심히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오늘 십오 킬로미터 뛰었고 요거 뛰어가면 한 팔 킬로미터 되니까 총 이십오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 가까이 될 것 같고, 실제 로드로 따지면 데미지는 한 삼십 킬로미터 넘겠지요?
예?
<laughs> 재밌게 가겠습니다.
예, 이제
화이팅! 선식 하나 먹고 갑니다 지금. <laughs> 계속 배에 때려놓고 있어. <laughs> 배고프면 안 돼.
배고프면 안 돼.
<laughs> 도마뱀!
밟을 뻔했네.
와, 나 진짜 오랜만에 만났어. 이거 잡아볼까요?
아니, 아니요.
안 되지. 꼬리 자르겠지.
예, 예, 하지 마세요.
얼른 가. 어, 위험하다. 얼른 가라.
차 온다.
얼른 얼른 가. 야, 차 온다. 오오오, 차, 차, 차 와. 얼른 가. 도망가. 됐어. 우와, 도마뱀 맞습니다. <laughs> 나, 나 어렸을 때 보고 처음 봤어.
예, 진짜로.
우와, 진짜 깨끗하나 보다 여기.
오랜만이네.
우와, Good. 느낌 좋은데요? <laughs> 멋진 친구 만났어.
맞아, 맞아.
아니, 일반 도로 회복 조깅 하고 있는데 다리가 다 털렸습니다. <laughs>
커피숍이 있어요.
커피숍?
맞나? 편의점에 가야죠.
편의점 가야 돼.
예.
이따가 편의점 만나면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물이나.
그렇죠.
<laughs> 삼 킬로미터 가고 있습니다.
아, 있습니다. 세븐.
Seven, yes, 세븐이래 뭐.
예. 예.
<laughs>
아, 광고하면 안 되죠. 세븐 땡땡.
예? 세븐 스땡 땡. <laughs> 약 제조를 하시고 있습니다.
<laughs> 약제조.
하시는 거 보고 따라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아, 너무 예뻐. 그죠? 아, 예뻐.
자,
아, 아,
아, 네.
최고죠?
자, 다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로드라고 해서 편하게 올 줄 알았더니 산을 하나 넘었다가 내려왔어요. 와, 한 일, 이 킬로미터 가까이 논스톱 언덕으로 갔다가 이 킬로미터 정도 논스톱 내리막 했고, 이제 여기 회암사 주차장 근처로 가고 있습니다. 아, 트론하고 다리 다 털리고 회복하느라고 또 다리 털리고 있습니다. 아, 짐 빠져. <laughs> 수고하셨어요. 이제 먹으러 가시죠.
아, 네, 저 찍어줄게요.
아,
아, 오늘, 오늘 어떠셨어요?
어, 에.
네, 오늘 어떠셨어요?
힘들어 죽겠어요. 산 뛰고 평지인 줄 알았더니 평지가 아니고 아,
게다가 길을 몇 번 잃고.
헤매고 아, 빡셉니다.
에,
네, 덕분에 잘했습니다. 스님 때문에 고맙습니다.
에, 에, 예, 다음에 또 트런 뜁시다.
화이팅 화이팅. 네, 좋아요.
예, 예, 예.
이제 밥 먹으러 가시죠. 여러분, 이제 진 마탱이가 가가지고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여기 옆에 피크닉 왔는데 우리는 뛰고 있어.
바이바이.
안녕, 안녕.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예.
어, 시원해.